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창조주 하나님, 지혜의 근본 되신 하나님, 하나님을 경외하며 예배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기도의 시간, 이 예배의 시간, 각 처소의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에 하나님의 임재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오늘 그 생명의 길, 풍성한 길, 바른 길, 섬김과 사랑의 길, 하나님 나라 건설의 길로 이제 매 발걸음 걸어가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해 주실 줄을 믿고 의지하고 감사 영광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양하며 하루를 또 열도록 하겠습니다. 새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통일 찬송가 오백사십사 장, 우리 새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주와 함께 사는 그 영원한 삶을 기대하며 기억하며 이제 말씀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어, 전도서, 저희가 함께 나눌 오늘 본문은 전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가 되겠습니다. 이 전도서에 가장 많이 나오는 단어 중에 하나가 헛되다인데, 헛되다를 어, 수증기, 그 vapor라 그러죠. 어, 그렇게 어, 영어로는 표현되는데 히브리어는 헤벨이라는 단어입니다. 그 의미는 공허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 meaningless, 의미가 없다는 말도 되고 헛되다, vanity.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는 걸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부조리하다, 우리의 삶이 illogical하다, 뭐 이런 표현이 될 수 있죠. 이해할 수 없다, understanding이 안 된다, purposeless, 목적이 없다, valueless, 가치가 없다. 이 히브리어 단어 헤벨이라는 단어가 여러 가지 의미라는 걸 기억하실 때 우리가 삶의 모든 영역에 진짜 헛되지 않은 것이 무엇일까를 찾는 어, 작업이 진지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런 의미로 전도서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칠 절까지 어, 본문을 어, 개역 개정으로 보시거나 또 듣는 것은 표준 새번역으로 들으시면서 더 말씀의 정확한 이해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임금 자리를 이어받은 사람이 무엇을 할 수 있는가? 기껏해야 앞서 다스리던 왕이 이미 하던 일뿐이다. 무엇이 슬기로운 일이며 무엇이 얼빠지고 어리석은 일인지 알아, 알려고 애를 써보기도 하였다. 빛이 어둠보다 낫듯이 슬기로움이 어리석음보다 더 낫다는 것, 슬기로운 사람은 제 앞을 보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어둠 속에서 헤맨다는 것, 이런 것은 벌써부터 알고 있다. 지혜 있는 사람에게나 어리석은 사람에게나 똑같은 운명이 똑같이 닥친다는 것도 알고 있다. 그래서 나는 스스로 물었다. 어리석은 사람이 겪을 운명을 나도 겪을 터인데 무엇을 더 바라고 왜 내가 지혜를 더 얻으려고 애썼는가? 그리고 나 스스로 대답하였다. 지혜를 얻으려는 일도 헛되다. 사람이 지혜가 있다고 해서 오래 기억되는 것도 아니다. 지혜가 있다고 해도 어리석은 사람과 함께 사람들의 기억에서 영원히 사라져버린다. 슬기로운 사람도 죽고 어리석은 사람도 죽는다. 그러니 산다는 것이 다 덧없는 것이다. 인생살이에 얽힌 일들이 나에게는 괴로움일 뿐이다. 모든 것이 바람을 잡으려는 것처럼 헛될 뿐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제목을 이렇게 잡았습니다. 오십 보 백 보 인생. 어, 전쟁에서 도망갈 때 어, 겁이 나가지고 백 보를 더 멀리 도망간 사람을 향해서 오십 보 도망간 사람이 야, 너 겁쟁이다 이렇게 할 때 이제 보통 사자성어로, 뭐 사자성어인 속담이죠. 오십 보 백 보 인생이다. 서로 별 차이가 없다는 것이죠. 실은 그렇죠. 우리가 뭐 누가 더 키가 더 크든지 뭐 세상적으로 더 훌륭하든지 이래도 어 하늘 위에서 보면은 다 점에 불과한 그런 존재죠. 그럴 때 우리 속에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은근하게 아, 내가 갖, 갖고 있는 것이 좀 더 낫다. 내가 갖고 있는 어떤 뭐 지식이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그 무엇이 나는 좀 더 낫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자랑하려고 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회가 어떻게 되죠? 자꾸 경쟁하고 비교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나와 남이 자꾸 이렇게 분리가 되죠. 서로 공동체로 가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는 진정한 공동체가 세워지기가 쉽지 않은 이제 이런 부분을 보면서 오늘 전도서 이 부분에 우리가 우리의 삶에 아, 이런 것은 참 문제가 있다. 이런 영역을 우리가 살펴봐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되죠? 끝까지 모두 다 살펴봐야 됩니다. 그게 바로 우리가 어, 진지하게 살아갈 때 신앙을 갖는 어, 절실한 진실한 이유를 갖게 되는 길이죠. 왜냐하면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모든 영역을 보면은 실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는 지식도 한계가 있고 뭐 어떤 인간이 갖고 있는 능력도 한계가 있고, 그런데 한계가 없다고 생각하면 뭐 하나님 믿을 필요가 있습니까? 나는 그거 믿고 의지하면 되죠. 근데 다 한계가 있는 것을 실은 끝까지 모든 영역에 다 살펴봐야 되죠. 그래야지 아, 하나님 먹는 영역도 하나님 의지합니다. 또 물질 영역도 하나님 의지합니다. 이렇게 삶의 모든 영역에서 신앙을 갖고 살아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않게 되면은 하나님도 믿고 돈도 믿는 거죠. 이 영역은 내가 더 믿겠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돈을. 이렇게 돼버리면은 우리의 신앙은 실은 진실한 것이 아니고 올바른 것이 아니고 어, 내 마음대로 이기적인 어떤 종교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모두를 살펴봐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살펴봐야 될 영역은 뭘까요? 자기 내면이에요. 자기 내면. 자기를 사랑하는 거를 좀 어려운 표현으로 나르시시즘이라고 그러죠. 거울에 물에 비친 자기 얼굴을 보고 야, 너무 잘생겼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제 그 자기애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자기애가 없으면 자기를 미워하거나 버려버리게 되기 때문에. 근데 나만이 최고다 라고 하는 것은 또 잘못된 것이죠. 그런 면에서 자기의, 자기 내면을 살펴보는 것은 오늘 본문을 보면서 참 중요한 표현입니다. 자, 십이 절을 한번 보시면요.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보았나니. 자, 지혜, 이런 여기서 지혜는 지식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식과 망령됨, 이거는 나쁜 거잖아요. 별로 안 좋은 것. 그리고 어리석음은 지식의 반대죠. 그러니까 우리가 딱 보니까 야, 좀 지식이 있다는 사람과 어리석은 사람을 다 살펴보니까 뭐죠? 뭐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도낀 객낀이라는 거예요. 다 그 큰 차이가 없는데 우리는 알량한 지식 가지고 내가 뭐 가방끈이 조금 더 길면은 그거 가지고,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것 하나는 그렇다고 지식을 향하는 어떤 나의 노력을 막 무조건 아 이제 공부 안 해도 돼, 이제는 막 너 그냥 놀아도 돼, 이런 얘기를 한, 하는 게 아니라 그런 지식을 쌓고 공부하는 것은 필요하지만 그것을 우상화하고 절대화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것은 도구일 따름이죠. 우리가 잠언을 보면서, 아, 전도서를 보면서 이게 별로 안 좋다라고 해서 이것 자체를 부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절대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에 보시면은 내가 돌이켜 지혜와 망령됨과 어리석음을, 자, 아무리 지식이 있는 것도 망령되고 어리석은 별로 그, 그렇게 우리가 뭐 지식이 있으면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것을 동시에 보았는데 왕 뒤에 오는 자는 무슨 일을 행할까 이미 행한 지 오래전에 일일 뿐이라. 자, 왕 뒤에 오는 자는 누구죠? 그 다음 왕을 얘기하는 거죠. 우리의 후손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선조나 후손이나 이미 행한 지 오래전에 일일 뿐이라. 후손이 아무리 훌륭해도 선조하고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또 선조가 아무리 훌륭해도 후손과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 역사는 어떻게 되죠? 반복되는 겁니다. 잘못을 계속 반복해요. 전쟁이 끊이지가 않고 싸움이 끊이지가 않고, 이걸 봤을 때 우리는 뭘 깨달아야 돼요? 아, 조상이나 나나 내가 더 낫다, 그 조상이 더 낫다, 이게 아니라 도낀 객긴이라. 이걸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내가 남들보다 좀 더 낫고 뭐 우리 선조보다 조금 낫고 이게 아니라 결국은 한계가 있다. 이거를 깨달을 때만이, 자, 인간 아래에서 깨달을 때 우리는 한계가 있다는 깨달을 때 어디를 향하죠? 하나님을 향하죠. 그때 비로소 발전이 있는 거예요. 인간 안에서는 다 똑같은 겁니다. 왜? 피조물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앞서가봤자 그건 문명이 앞서가는 것이지 지혜가 앞서가지 못하고, 그런 것을 기억하면서 미래, 현재, 과거 다 우리는 참 부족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된다. 역사는, 역사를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십삼 절 보시면 내가 보니 지혜가 우매보다 뛰어남이 빛이 어둠보다 뛰어난 같도다. 자, 여기 이거는 한 상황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지혜는 지식이라 그랬습니다. 지식이 있는 건 필요하죠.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지식 자체를 부정하지는 말아야 됩니다. 좀 더 연구도 하고 지식을 쌓는 공부도 하고 이렇게 우리가 해야 되죠. 그렇지만 십사 절에 지혜자는 그의 눈이 그의 머릿속에 있고 우매자는 어둠 속에 다니지만 그들 모두가 당하는 일이 모두 같으리라는 것을 나도 깨달았다. 자, 지식이 좀 더 많다고 당하는 일은 어떻죠? 모두 같죠. 그게 한 예가 무기 개발이죠. 지금 핵무기를 뭐 그 핵 추진 잠수함 하나에 있는 미국의 핵무기 하나만 해도 전 세계 한 삼분의 일이 없어질 수 있는. 그런데 지식이 발달하니까 잠수함 하나에 다 놓고 몇 달 동안 바닷속에서 아무도 모르는 거죠. 그런데 그 지식의 총합이라는 것이 어느 누가 잘못된 뭐 단추를 하나 잘못 누르면은 뭐 지구 삼분의 일이 없어진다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 실은 두려워해야 될 상황입니다. 발전한 지식이 오히려 우리에게 두려움과 어려움의 상황이 되는. 그리고 자연훼손을 얼마나 많이 합니까? 이런 걸 봤을 때 우리의 지식의 한계가 있다. 지식이 필요하지만 지식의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지혜죠. 깨닫지 못하면은 계속 브레이크가 망가져버린 자동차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십오 절 한번 보시면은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내게 지혜가 있었다 한들 내게 무슨 유익이 있, 있어, 있으리요 하였도다. 이에 내가 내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이것도 헛되도다 하였도다. 우매자가 당한 것을 나도 당하리니. 무지를 깨닫는, 잘못 이렇게 지식이 없으면은 그 지식이 조금 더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그런데 지식이 많은 사람도 우매자가 당한 것을 당하잖아요. 그래서 무기를 열심히 개발해놨는데 이제는 두려워서 떨게 됩니다. 이 무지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육 절 한번 보시면은 지혜자도 우매자와 함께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자, 그래서 지식이 있는 자도 또 지식이 없는 자도 영원하도록 기억함을 얻지 못하나니 후일에는 모두 다 잊어버린 지 오래일 것입니다. 오라, 지식자의 죽음이 우매자의 죽음과 똑같다. 그래서 우리는 내가 막 좀 더 지식이 많다고 자랑할 것 없습니다. 그게 인간이 어, 발전해 놓은 그 결론이죠. 그래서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소크라테스가 어, 너 자신을 알라 그랬을 때 그 본질적인 의미는 뭐죠? 아무것도 모르는 너 자신을 알라. 그래서 철학이 에이디 비씨 오백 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이천오백 년 동안 온 결과가 뭡니까? 아무것도 모른다잖아요. 그래서 철학이 한 게 뭐가 있습니까? 그냥 젊은 사람들, 이 어른들 앞에서 막 함부로 막 하고, 이 도덕도 상대주의가 되고 지식도 상대주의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막 내 맘대로 하는 거죠. 그게 뭐가 잘못이냐 하면서 이런 한계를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갖게 됩니다. 그래서 그 공산주의가 전 세계를 이겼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되죠? 한계를 가져서 지금 뭐 러시아도 다, 북한까지도 다 자본주의가 되고 장마당 시장이 개발되고, 그래서 자본주의가 최고입니까? 자본주의가 최고가 절대로 아니죠. 여기는 또 그냥 막 그냥 그 자본이 많은 사람과 많지 않은 사람의 그냥 차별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회주의로 가려 그래요. 근데 사회주의가 최고입니까? 유토피아가 건설이 안 되죠. 왜냐하면 나는 열심히 일했는데 나는 왜 돈을 이거밖에 안 줘? 그러면서 캐나다 의사들은 다 미국으로 오려고 하고, 결국은 인간이 만들어 놓은 지식은 우매하다는 거예요. 공산주의도 안 되고 자본주의도 안 되고 사회주의도 안 되고 모두가 한계 인생이라는 것을 이미 솔로몬은 이미 이때 다 깨닫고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통하여. 그렇다면 우리가 가져야 될 게 뭐죠? 내가 조금 더 많이 가졌다고, 나는 조금 더 뭐, 뭐 능력이 많다고, 자기가 조금 더 자랑하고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그래서 사랑을 넘어 교만에 빠진 부분은 우리가 늘 살펴봐. 그거 도낀 객낀이고 오십 보 백 보다. 이랬을 때 우리가 가져야 될 것은 뭘까요? 바로 오늘 제가 처음에 읽었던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식의 근본이라. 하나님께로 향할 때만이 참된 지혜를 깨닫게 되는 이런 부분을 저희가 기억하면서, 그럴 때 하나님으로부터 지혜를 받으니까 교만할 리가 없죠. 겸손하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우리가 열심히 어, 지혜를 얻도록 최선과 충실과 충성과 헌신은 필요합니다. 또 하나님이 질서를 만드셨으니까 질서를 잘 배우는 지식 공부도 필요하죠. 그렇지만 그것이 자기애와 이기주의와 비교와 교만으로 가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왜냐하면 그 지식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특별히 이런 앤아버 지역 같은 데서는 학교가 많으면은 자꾸 우리가 물론 공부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런 학벌이 우리의 어떤 비교의 어떤 대상이 되는 것이 돼서는 결코 안 되는, 교회 안에서는 그래서 우리가 호칭을 그냥 성도님, 형제님, 자매님. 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자녀이기 때문에 이 참된 겸손함, 그리고 참된 최선을 다하는 자세, 이런 자세를 오늘도 우리의 삶을 가질 때 우리는 자, 잘못된 교만함에 빠지지 않게 되는, 그리고 겸손한 공부하는, 겸손한 노력하는, 겸손한 최선 다하는 자들이 될 때 우리는 학문의 영역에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바르게 건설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귀한 감사와 겸손과 순수함이 넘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자칫 잘못하면은 나의 내면 깊숙한 곳에 내가 갖고 있는 그 무엇 때문에 교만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선조나 후손이 또 지식이 많거나 우매하다 할지라도 그 연약함과 부족함이 동일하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가 늘 겸손하게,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의 학업과 하나님 안에서의 충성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크리스찬 지식인들이 교만한 것이 아니라 더 최선과 충성과 겸손함으로 나아가, 또 그래서 이 세상의 학문의 영역도 바르게 하나님 나라 건설로 세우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그 하나님 나라의 감사가 순수함이 넘치는 삶을 오늘도 매 순간 충성되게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영광 온전히 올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